2003년 조선업 쇠퇴로 몰락했던 스웨덴 도시 말메는 스타트업 활성화 사업을 통해 6만 개 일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스웨덴 총리와 함께 경제 사절단으로 방한한 스타트업과 대기업이 우리 기업과 교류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곽동아 기자입니다. 말메의 기적을 이룬 스웨덴 스타트업과 대기업이 우리 기업 관계자들과 만나는 자리. 스웨덴 총리와 함께 방한한 역대 최대 규모 경제 사절단에 참여한 스웨덴 스타트업과 우리 기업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양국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먼저 스웨덴 대기업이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폈습니다. The first thing is that we 또 컴퓨터를 미리 도입하고 나이에 상관없이 컴퓨터를 다루는 법을 배우도록 한 스웨덴의 경험을 성공의 중요한 이유로 꼽았습니다. 바이오 벤처 허브 경험을 공유하면서 대기업과 스타트업 협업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회사 규모를 어느 정도 이상으로 키울 때까지 지원하는 스케일업이 스타트업 육성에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스웨덴 기업 혁신부와의 MOU를 언급하며 IT 분야에서의 협업을 제안했습니다. Signing of the MOU between two countries 한 스웨덴 정부는 내년 상반기 스웨덴에 코리아 스타트업 센터를 설치해 스타트업 구성원과 교류 협업이 가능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KTV 곽동아입니다.